포도원을 경영하는 주인과 일꾼 사이에 일어난 천국 비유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일 절은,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예수님은 이 놀라운 비유를 통해서 한 가지 가르쳐 주시려고 했는데요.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말씀의 제목은 오후 여섯 시의 하나님입니다. 오늘날 같으면은 포도원이 아니라 그 당시는 목축사회고 또 농경사회니까 오늘날 같으면 아마 공사장에서 일어났을 일일지도 모릅니다. 아니면은 대형 슈퍼마켓이나 아니면 알바들이 필요한 그 어떤 곳에서 일어났음직한 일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하루에 일어난 일입니다. 본문의 시간들이 여러 번 나오죠. 플러스 육을 하면은 그 우리가 쓰는 시간으로 대치가 됩니다. 오늘 처음 나오는 이른 아침은 일을 시작하는 해뜰 그 정도의 시간, 우리로 하면 한 여섯 시쯤 됩니다. 삼 시, 제삼 시, 아침 아홉 시, 육 시 플러스 육 하면 열두 시, 정오, 구 시 플러스 육 하면 오후 세 시, 그리고 십일 시도 나옵니다. 플러스 육 하면 오후 다섯 시가 됩니다. 팔 절의 마지막에 시간이 하나 더 나오는데 저물 때입니다. 그것은 오후 여섯 시, 해가 떨어질 때 그 즈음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포도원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여섯 시에 길로 나아가서 일꾼들을 찾았습니다. 한, 사, 몇 사람을 만났습니다. 하루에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기로 하고 일터로 들여보냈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당시 정상적인 하루 품삯입니다. 그들은 몹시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할 수 있도록 부름받은 것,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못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래도 아침 일찍 나와서 아, 주인이 몇 사람 드리는데 아, 내가 거기 속했구나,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충분히 감사한 마음으로 포도원에 들어갔습니다. 포도원의 이야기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비슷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도, 나가보니까 사람이 있습니다. 아쉬워서 기웃거리죠. 아, 나는 택함 받지 못했구나. 나는 일꾼이 못됐구나. 오늘 자칫 잘못하면 공치겠다. 가족들이 집에서 기다리고 내가 뭘 갖고 가야 하루를 좀 먹고 살 수 있는데 어떻게 할까 하는 아침에 기웃거리던 일꾼들을 다시 불렀습니다. 일하십시오. 그들은 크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온전한 하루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몇 시간 지나서 부름을 받았으니 한 데나리온은 못 받겠지만 그래도 괜찮아. 일하는 게 얼마나 귀해. 일한 만큼의 품삯을 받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이런 일들은 계속 진행됐습니다. 낮 열두 시에도 오후 세 시에도 그랬습니다. 일꾼들의 열두 시쯤 되면, 오후 세 시쯤 되면 다 포기해야 합니다. 오늘은 공치는 날, 누구도 불러주지 않아. 오늘은 그냥 그렇게 지나가서 아내 보기도 힘들고 자식 보기도 어렵고 집에는 들어갈 수 없고 들어가면 무슨 일이냐고, 왜 이렇게 일찍 들어오셨냐고, 일 못하고 들어왔냐고 그럴지도 모르고, 그래서 바깥으로 놔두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이 그렇습니다. 동네 어귀에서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지나가는 얘기하는 거죠. 세상 살아가는 얘기하는 거죠. 딱히 일할 것이 없으니까 신세 한탄하는 것입니다. 아, 로마 병사들이 말이지 못돼 처먹었다고, 세리들은 얼마나 걷어들이는지 말이지 못 살겠다고, 옛날 다윗 시대가 좋았다고, 헤로드 왕은 어떻게 이렇게 정치를 하냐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을 때 주인이 나왔습니다. 당신들 못들 하고 있는 것이요, 종일토록 왜 여기 놀고 있는 것이요? 우리는 놀고 있는 것 아닙니다. 할 일이 없습니다. 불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 포도원으로 들어갑시다. 대단히 뜻밖의 이야기입니다. 어리둥절하죠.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니, 반나절이 벌써 다 지나갔는데 해가 조금 있으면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일하라고 하더니 어리둥절합니다. 어리둥절하기는 먼저 와서 일하고 있는 아침에 일찍 들어온 사람, 아홉 시에 들어온 사람 다 어리둥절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놀랍게도 이런 광경은 하루가 끝나기, 하루가 다 저물어가기 한 시간 전에 불과 오후 다섯 시에 또 일어났습니다.
온종일 할, 하는 일이 없었는데, 공치고 있었는데 들어와서 일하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 받느냐? 그건 몰라도 괜찮습니다. 뭐 다 받겠습니까? 남들은 열두 시간 일했는데 나는 이제 한 시간 남았는데 얼마 받는 것 그거 따지지 않습니다. 들어가서 일할 수 있으니 가족들에게 할 말도 있고 다 마신 거 충분히 사갈 수는 없지만은 주는 대로 고맙게 여기고 그저 일할 수 있는 기쁨, 감사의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일은, 놀라운 일은 일이 다 끝나고 오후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맨 나중에 들어온 사람 먼저 부릅니다. 일당을 다 챙겨줄 때가 된 것입니다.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 고작 한 시간 이제 적응하고 일하다가 말고 이제 다 하루가 지나서 아쉽지만은 주인이 오라고 합니다. 뭘 좀 챙겨줄 모양입니다. 주머니에서 턱 꺼내는 거 보니까 하루 한 데나리온 일당을 그저 주었습니다. 너무너무 기가 막힌 일입니다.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찍 온 사람들 마음속에 아, 다른 기대가 생겼습니다. 다른 생각이 쳐들어왔습니다. 아, 한 시간 일했는데 한 데나리온? 됐어. 나는 엄청 줄 거야. 나는 하루 종일 일했는데? 나는 아홉 시간 일했는데? 일찍 온 일꾼들은 속으로 자신들이 더 많은 일당을 받을 것이라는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예상을 깨고 새벽부터 하루 종일 일을 했든지 불과 몇 시간 일을 했든지 출근부의 시간과는 상관없이 주인은 모두에게 하루의 품삯에 해당하는 한 데나리온을 손에 쥐어 주었습니다. 그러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후 여섯 시에 일어난 일입니다. 다섯 시에 들어온 일꾼을 제외하고는 하나같이 자기를 불러준 일하라고 일을 맡기고 한 하루 동안 열심히 일하고 자기 그 고마운 마음 다 갑자기 사라지고 불만과 불평으로 휩싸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당시 사람들 얼마나 당황했을까요? 속으로 얼마나 부글거릴까요? 말이 되지 않는다고. 당황하기는 여러분, 우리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을 보십시오. 세상 잣대로 보면 전혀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이성적인 판단이 없습니다. 모순된 셈법입니다. 노사정 협의에 어긋납니다. 포도밭 주인은 정상적인 사고, 합리적인 경영 방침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새벽 일꾼과 아침 일꾼과 정오 일꾼과 오후 일꾼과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을 따로 대접해야 합니다. 따로 해야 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뭡니까? 공산주의자도 아니고 폭군도 아니고 오늘날 같으면 이 주인은 여지없이 갑질을 하는 악덕 기업주로 노동청에 찾아가야 됩니다. 우리 사회에서 가장 요즘에 인기 있는 말이 뭘까요? 공정과 상식이라는 것입니다. 공정과 상식이라는 말을 듣고 그것을 적용하면 우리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를 보십시오. 이 기업주는 공정과 상식에서 어긋나 있습니다. 사회적인 지탄거리입니다. 주님이 들려준 포도원 주인은 경영의 기초도 모르는 이상한 경영주이든지 초보적인 공정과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난 막무가내 사람이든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불편한 것은, 생각나는 것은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예수님은 이런 사실도 모르고 그냥 이야기해 주신 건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예수님 모르고 그냥 이야기했을까요? 이런 사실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도 모른 채 예수님은 그냥 듣기 좋으라고 시간 때우려고 한 얘기일까요? 성경, 성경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 소화되지 않고 동의되지 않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소화가 되고 동의가 되고 이해가 되어 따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자들끼리 다퉜습니다. 예수님이 그 제자들 앞에 두고 큰 자가 되려면 작은 자가 되라, 높아지려면 낮아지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사회에서 통용됩니까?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칩니까? 사회에서 들려주는 이야기입니까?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치면 부모들의 단톡방이 난리 납니다. 그 선생 나가야 된다고, 어딜 우리 아이들 데려다 놓고 그렇게 가르치냐고, 높아지려면 높아져야지 어디 낮아져야 되냐고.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제자들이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소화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안식일에 정신이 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야. 말씀을 듣는 날이야. 세상에서는 오염된 공기를 마시고 오염된 이야기를 듣고 너희들이 그렇게 살아가지만 안식일 하루만은 하나님 앞에 나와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기운으로 충전, 충전해야 된다고. 그래서 안식일에는 사람이 살아나야 돼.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는 사람을 구해야 돼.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화가 안 돼요. 바리새인들은 싫었습니다. 죽일 듯이 싫었습니다. 납득이 안 됩니다. 상식이 안 됩니다. 몇천 년 동안 내려온 자기네들이 만든 전통에 어긋납니다. 오늘 포도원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걸립니다. 소화가 안 돼요. 예수님은 사회적인 상식과 정상적인 셈법을 알지도 못한 채 아무 개념 없이 그냥 말씀하셨을까요? 뒷수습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걸 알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천국 포도원의 주인인 한, 아버지 하나님에 대하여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입을 통해 나온 포도원의 주인의 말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주인의 말은 오후 여섯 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일당을 받는 시간, 감사와 기쁨의 시간, 모두가 다 기뻐하고 감사하고, 야, 이거 몇 푼 받았는데, 야, 일할 수 있고 남들은 일도 못하는데. 그러나 그런 마음 다 순식간에 사라지고 불평과 불만, 원망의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엄격하게 하면 그 자리는 두 부류로 나눠졌습니다. 아무 말도 못하고 깊이 감사하는, 마치 죄인이 저 성전에서 머리 푹 숙이고 죄인을 용서해 주시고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기도했던 세리처럼 아무 말도 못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불평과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원망이 어디서 왔을까요? 이 불평이 어디서 왔을까요? 일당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일당 그대로 약속대로 다 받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나가서 한 달란트 줄 테니까, 한 데나리온 줄 테니까. 어, 당연하지요. 아, 감사합니다. 약속대로 받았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더 받지 못한 데서 나왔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삼 절 오늘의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말씀합니다. 주인은 누구에게 특별 대우해 줄게, 그렇게 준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누구나 다 받아야 할 일당 한 푼도 미루지 않고 떼이지 않고 그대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불, 불만은 들불처럼 퍼져나가고 원망은 홍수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예수님 뭘 말씀하실까요? 우리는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일꾼이 생각지도 못한 보상을 선물로 받은 것처럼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 시간 일했는데 한 달란, 한 데나리온 받았습니다. 야, 한 시간 일하고 그냥 조금만 뭐 어떻게 포도를 땄으면 마른 포도 조금 주시든지 뭐 그런 마음 가지고 일했는데 빵 한 덩어리도 사라가, 사갖고 들어가면 좋을 텐데 한 데나리온을 받다니, 이걸 받다니, 자녀들 아내 앞에 저녁에 먹을 빵도 사가고 치즈도 사갈 수 있고 잼도 사갈 수 있고 올리브 기름도 사갈 수 있고, 야, 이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았다니, 받다니. 여러분, 성경에서 뜻하지 않은, 자기가 노력하지 않았는데 뜻하지 않은 선물을 받은 걸 은혜라고 그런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생각지 못한 뜻하지 않은 선물이 곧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후 다섯 시에 들어간 일꾼처럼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늘 뒤돌아보며 감사를 잊지 아니하고 은혜를 아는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늦게 부름받은 일꾼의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부족한데 별로 내가 한 일도 없는데 나를 들어오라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터전에서 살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포도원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그 감사를 잊지 아니하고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오후 여섯 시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과 주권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십사 절과 십오 절 이렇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이 이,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오늘 포도원의 주인이 이야기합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그것을 갖고 내가, 내가 손해본 거 있느냐? 내가 안 준 거 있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이 갖고 계신 것이 있습니다. 그 갖고 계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권리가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능력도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시는 것을 하십니다. 요나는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내팽개쳤습니다. 자기 마음과 자기 생각에 벗어난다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내 생각에 벗어난다는 거예요. 일반 상식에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스로 갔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하나, 하늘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하나님은 악의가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섭리와 경륜의 어떤 오류와 잘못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하나, 하나님의 뜻대로 일하십니다. 이런 글이 있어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뭘까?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신이 사는 집의 크기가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 집에 초대해서 서로 화목하게 지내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신의 사회적인 지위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어떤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사람을 당신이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당신을 친구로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친구가 필요합니다. 다윗이 그 고통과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친구였습니다. 신앙 안에서의 친구, 의로운 친구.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느 좋은 동네에 사느냐가 아니라 당신이 이웃 사람들을 어떻게 좋게 대하느냐 하는 것이라. 저는 여기 한 가지를 덧붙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당신이 성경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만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 신앙생활의, 교회 생활의 길이가 얼마 되느냐가 아닙니다. 여섯 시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포도원에 있는 포도나무 누굴 걸까요? 주인 것입니다. 그 포도나무에서 걷어들인 열매 주인 것입니다. 주인의 손에 들려있는 데나리온, 동전, 그거 주인 것입니다. 주인에게는 마음대로 할 주권이 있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하나님의 포도원에서 사는 일꾼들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밭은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포도밭과 같습니다.
우리는 시간 따라 부름받은 포도원의 일꾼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나중된 자로 먼저 되게 하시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럴 권한도 있으시며 그런 권한을 사용하실 능력도 있으십니다. 여러분은 언제 부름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부름받으셨습니까? 오후 다섯 시 부름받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일찍이 오전에, 아니면 오후에 부름받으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불러주신 은혜를 놓치면 안 됩니다. 무한한 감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걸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세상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육 일 동안 오염이 되지요. 주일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권리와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신앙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후 여섯 시에 하나님 언젠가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의 우리의 삶에 오늘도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이 한 주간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의 에너지를 얼마나 뺏어갑니까? 얼마나 힘이 듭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치움받고 말씀을 붙잡고, 어린아이가 말씀은 받는 것입니다. 이야기해. 말씀은 받는 것이라. 말씀을 받고 든든한 믿음의 소유자로 한 주간 동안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